면접 답변 개조 프로젝트 마멘토의 면접 템플릿. 오늘 함께 알아볼 면접 질문은요, 바로 이겁니다. 상사가 부당한 업무를 지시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굉장히 많은 기업에서 물어보는 기출 질문입니다. 그에 반해 많은 취준생분들이 답변하기 어려운 질문이기도 하죠. 자, 이 질문 어떻게 답변하는 것이 좋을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많은 분들은 이 질문에 대해 이렇게 답변합니다. 네, 저는 신입사원이고 업무에 대한 이해도가 낮은 상황입니다. 반면 상사분께서는 업무 경력이 오래되었으므로 그에 대한 노하우도 충분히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상사분께서 지시하신 업무라면 분명 이유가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지시하신 대로 처리하겠습니다. 이 질문에 대한 마멘토의 점수는 바로 이 점! 쌤, 이 정도면 충분히 겸손했고 조금 더 높은 점수를 줘도 되지 않나요? 왜 이렇게 점수가 짜죠? 그 이유는 바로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본 질문을 통해 면접관이 무엇을 확인하고 싶었는지 혹시 고민해 보셨나요? 아, 당연하죠. 쌤, 그거 조직에 순응하는 태도 보려는 거 아니에요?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지?
Nope.
네, 아닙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질문의 본질적인 의도는요, 바로 이것입니다. 조직 내 합리적 업무 처리 프로세스를 알고 있는지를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즉, 단순히 하겠습니다, 하지 않겠습니다가 아닌 한다면 어떠한 이유로 하게 되는지를, 하지 않는다면 어떠한 이유로 하지 않게 되는지 그 행동에 이르기까지의 생각 과정, 논리 구조를 확인하고 싶기 때문입니다. 이를 고려했을 때 답변 구조는 다음과 같아야겠네요. 가장 먼저 부당한 업무에 대한 범위를 재정의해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부당한 업무가 도대체 무엇인가요? 그리고 나에겐 부당할 수 있지만 남에게는 부당하지 않을 수도 있겠구나, 혹시 생각해 보신 적은 없으신가요? 이러한 여러 가지 의견들이 충돌하는 것이 바로 주관성 높은 부당한이라는 표현입니다. 저는 이렇게 크게 두 가지 차원으로 구분해 보고 싶네요. 부당한 업무란 크게 개인적 차원의 부당한 일인지 조직적 차원의 부당한 일인지 구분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개인적 차원의 부당한 일에는 대표적으로 커피 심부름이나 세차와 같은 일이 되겠고요. 조직적 차원으로는 인사청탁이나 분식회계와 같이 듣기만 해도 우리 조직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것 같은 그러한 일들이 해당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부당한 업무에 대한 범위를 두 갈래로 구분한 뒤 각각의 범위에 맞는 적절한 행동 양식을 제안하면 되겠네요. 개인적 차원의 부당한 일은요, 최대한 짬을 내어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예시를 봐도 알겠지만 조금만 신경을 쓰면 금방 할 수 있는 일들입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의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하겠고요. 다음 조직적 차원의 부당한 일은요. 인사청탁? 네, 저는 잘 모르니까 시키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분식회계? 네, 경력이 오래된 선배님께서 지시했는데 해야죠. 여러분들 어떻게 들리시나요? 그닥 유쾌한 답변은 아니죠. 이러한 조직적 차원의 부당한 일에 대응하는 가장 합리적인 답변 방향은 다음 보이는 일 번, 이 번, 삼 번을 모두 포함시킨 대답을 구성하는 것입니다. 먼저 일 번, 지시 업무 재확인. 본인이 이해한 내용이 이것이 맞는지 업무를 지시한 상사에게 다시금 물어보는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넌지시 그리고 간접적으로 상사님께서 지시한 업무가 조직적 차원으로 부당하다라는 것을 다시금 인지시켜주고요. 어, 맞아. 그대로 하면 돼. 라고 피드백을 받았을 경우 그대로 할까요? 안 되죠. 두 번째 동그라미, 동료 직원의 조언을 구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는 지시를 받았다면 그대로 이행하기에 앞서 믿을 수 있는 멘토나 동료 직원에게 가서 나 지금 이러한 상황인데 어떻게 하는 것이 좋을까? 다시 한번 조언을 구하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죠. 때때로 많은 의견은 합리적 판단의 자양분이 된다는 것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 어떻게 보면 가장 중요한 삼 번 동그라미인데요. 결론 열어두기. 동료들의 조언까지 구한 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 일을 하겠습니다, 하지 않겠습니다 라는 단도직입적인 결론을 내리기보단 이러한 여러 가지 의견들을 조합해 그 상황에 맞는 가장 합리적인 판단을 내리겠습니다 라고 조금은 유연한 결론을 내려주는 것입니다. 자, 기억해 주세요. 일. 지시 업무에 대한 재확인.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된다 라고 했을 경우. 이. 동료 직원들의 조언 구하기. 그리고 마지막 삼. 결론 열어두기를 통해 유연하게 대응하기. 방금 살펴본 답변 템플릿 구조를 완성된 대답으로 만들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상사가 부당한 업무를 지시했을 때 여러분들이라면 어떻게 행동하시겠습니까? 네, 먼저 지시하신 업무가 개인적 차원에서의 부당한 업무인지 조직적 차원에서 부당한 업무인지부터 확인하겠습니다. 만약 시간만 내면 처리 가능한 개인적 차원에서의 부당한 업무라면 최대한 짬을 내어 요청하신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하지만 지시하신 업무가 조직의 업무 규정에 벗어나거나 추후 조직 전체에 부정적 영향을 줄 수도 있는 조직적 차원의 부당한 업무라는 판단이 든다면 우선 해당 업무를 제가 이해한 바가 맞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겠습니다. 업무를 지시하신 상사분께 정확한 업무 지시 내용에 대해 다시금 여쭤보고 믿을 수 있는 멘토나 주변 동료와도 추가로 상의해 보겠습니다. 이후 상의한 내용을 충분히 참고해 합리적 판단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은 이해가 되셨나요? 부당한 업무의 범위를 개인적 차원, 조직적 차원으로 나누었고요. 개인적 부당함 차원에 대응하는 행동 방식, 조직적 부당함 차원에 대응하는 행동 방식을 각각 구분해 설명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오늘 살펴본 질문. 상사가 부당한 업무를 지시했을 때 어떻게 행동하겠는가? 이번 영상을 통해 완벽히 이해하셨길 바라며 마멘토의 면접 템플릿은 다음 질문을 통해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